드디어 십만 구독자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행복하고 기억에 제일 남는 순간은 페랑디 이제 학교 합격했던 그 날.
이 구독자분들 오면 하루 종일 기분 좋잖아. <laughs> 관종이라서. 어떻게 누나분과 그렇게 사이가 좋을 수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빵딩이들. 저희 빵딘 채널이 드디어 십만 구독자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저희 이번 년 초만 해도 오만 명이었는데 육 개월 만에 빵딩이들 덕분에 십만 명이 돼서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가게가 바빠가지고 십만 명 찍은 지 그래도 며칠 됐는데 이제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어, 근데 우리 이렇게 십만 명 만들어준 일 등 공신 영상이 뭐가 있어?
다른 영상도 다 좋은데 꿈빛파티시엘 영상이 엄청 대박이 났었어가지고
아, 그때 우리 인기 급상승 유튜버 같잖아. <laughs>
그래서 십만 명 기념으로 Q and A 겸 제가 이제 Q and A를 받으면서 꿈빛파티시엘 할머니의 딸기 타르트를 지금 제철인 복숭아를 사용해가지고 복숭아 타르트로 한번 만들면서 Q and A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르트를 만들어 줄게요. 제가 오늘 Q and A를 받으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들기에는 시간이 너무 애매할 것 같아가지고 미리 반죽을 만들어 왔습니다. 어, 앉아서 베이킹하는 건 처음이에요. 어, 누나가 Q and A를 질문해주면은 대답을 할게.
진짜 질의응답 많이 들어왔더라. 이에 대해서 뭐가 <laughs> 궁금한지 난 참 이해가 안 되지만 가장 많이 나온 질문 첫 번째, 요즘 최애빵이 뭐예요?
최애빵은 오뜨르에서 많이 먹는 거는 명치감, 명란치즈 감자고요. 제일 많이 먹는 빵은 <laughs> 식빵이랑 통밀식빵 제일 많이 먹거든요. 제가 최근에 빵 발라 먹는 거 영상 찍었어가지고 버터랑 잼이랑 크림치즈 남은 게 너무 많아서.
제과제빵을 시작하게 된 계기.
제가 처음에는 중국어학과였어요. 제가 원래 언어 배우는 걸 좋아하거든요. 중국어도 뭐 영어랑 뭐 다른 언어들처럼 똑같겠지 하고 들어갔는데 너무 적성에 안 맞는 거예요.
그래, 니 일 년 만에 자퇴했잖아. 깜짝 놀랬다.
근데 그때 취미가 요리였었거든요. 집에서 요리하고 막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어, 요리학원 다니면서 있어, 어, 그거를 이제 좀 직업으로 삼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학교 그만두고 요리 쪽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근데 요리 쪽을 일하다 보니까 <laughs> 제가 너무 깊게 빠져든 나머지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에서 일을 했거든요. 근데 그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에서의 노동 강도가 제 그 어릴 적의 열정보다 더 많아서, 그러면 배웠던 뭔가 만들어서 먹는 거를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빵 쪽으로 돌리게 된 거죠. 빵이랑 디저트도 어쨌든 만들어서 먹는 거니까. 그래서 빵을 시작하게 됐는데 아, 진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거는 내 천직이다 생각할 정도로 그때부터 빵의 길을 걷게 됐습니다.
제과제빵 일하면서 번아웃이 왔던 적이 있으셨나요? 그런 적이 있다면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근데 니 맨날 나한테 하는 얘기가 누나야 나 번아웃 올 것 같다 이렇게만 얘기하지 번아웃 왔다라는 얘기는 한 번도 한 적 없는 것 같은데?
음, 어, 저는 빵 하면서 번아웃 온 적은 없어요. 그냥 조금 피곤하고 개인적인 개발이 안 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제가 좀 힘듦을 느끼거든요. 그거 말고는 번아웃 온 적은 없습니다.
그래, 참 신기하다. 일을 그렇게 많이 하는데 번아웃이 안 오네.
일하는 게 재밌으니까 그렇지. 요거 지금 제가 타르트지를 다 송사주를 했거든요. 요거 냉동실에서 한번 냉 먹이고 그다음에 한번 구워서 오겠습니다. 타르트 차갑게 만드는 동안 요 복숭아 썰려고 들고 왔거든요. 요즘에 유행하는 신비복숭아 한번 먹고 싶어서 들고 왔어요.
프랑스 유학 생활 하면서 아 현실이다 싶은 순간이 있으셨는지, 재미있었던 일이나 황당한 일 궁금합니다.
힘들거나 포기하고 싶다고 생각이 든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게, 노동 강도가 세다고 해가지고 내가 정신적으로 힘들거나 이런 적은 없었거든. 그래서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은 한 번도 안 들었어요.
음,
그리고 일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뭔가 출근하러 가는 길이 너무 행복하고 재밌었어요. 삼 년 동안 다 그랬다는 건 아니고요. 첫 일 년 동안은 사실 적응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그리고 소매치기라든지 치안 때문에 처음엔 좀 힘들었었거든요. 프랑스 전체 생활을 봤었을 때는 그 배우는 게 너무 재밌었습니다.
가장 재밌거나 감동받은 순간.
일단 가장 재미있었던 순간들은 같이 일하거나 같이 학교 다니면서 있었던 친구들이랑 함께 하는 순간들이 제일 행복했어요. 막 파티도 하고 그런 게 제일 재밌었고, 행복하고 기억에 제일 남는 순간은 페랑디 이제 학교 합격했던 그 날, 그때가 너무 잊혀지지도 않고 그때 그 순간이 울진 않았는데 <laughs> 너무 행복했어.
어, 울었나요? 제빵사라면 당연히 빵을 많이 먹을 수밖에 없을 텐데 관리 비법이 있나요?
음.
식습관이나 운동 루틴 궁금해요.
빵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빵 하면 이제 살찌는 거 생각을 많이 하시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음.
제가 밖에서 활동하는 양이 엄청 많아요.
그래, 니는 집에 있질 않더라.
제가 집에서는 잠만 자고 가게에서 엄청 오랜 시간 보내고 공부라든지 뭐 자기개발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일하러 갈 때도 카페나 다른 곳 항상 돌아다녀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활동량이 굉장히 많은 게 하루에 무조건 만 보에서 만 오천 보 이상은 찍고 제 개인적으로도 운동을 하거든요. 그런 거 덕분에 제 생각에는 살이 안 찌는 것 같아요.
어떤 헬스 루틴 같은 거?
헬스 루틴, <laughs> 헬스 루틴 삼 분할로 하고 있고요.
어. 빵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clears throat> 저는 빵을 먹는 것도 저 굉장히 좋아하는데 빵 만드는 걸 좋아해요. 그게 요리하고 막 먹는 걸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나눠줄 때 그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계기라고 하면 계기라고 해요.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는 저는 이엔티제이입니다. 근데 이에스티제이가 나올 때도 있고 살짝씩 섞여 있어요. 근데 항상 할 때마다 이엔티제이랑 이에스티제이 나오더라고요.
세끼 빵식으로 드시는지 헤헤.
아, 저 하루에 한 끼 빵식 다 안 먹어요. 예전에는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먹었거든요. 그래서 가게에서 빵 세 개씩 네 개씩 먹고 막 이랬는데, 요즘에는 제가 운동을 하다 보니까 tasting 말고 그냥 일반식은 좀 많이 잘 챙겨 먹는 편이에요. 닭가슴살이랑 양배추랑 잡곡밥, 삶은 달걀, 토마토, 비타민, 프로틴 이런 거 위주로 챙겨 먹는 편이에요.
고향이 어디신지 궁금해요. <laughs>
저 태어난 곳은 부산이고요. 그리고 학창시절은 통영에서 보냈어요.
구독자 십만 축하드려요. 어떻게 창업을 꿈꾸시게 됐는지, 빵 진로 선택 시기 뭐 이런 것들 궁금합니다.
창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부터 요리할 때도 그렇고 가게를 하는 게 어느 정도 항상 마음속에 품어져 있던 생각이었거든요. 빵집 사장님들이 일을 막 하루 열여섯 시간, 열다섯 시간씩 하는 걸 보고 잠시 접었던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일을 또 하다 보니까 아, 내 제품 만들고 싶다, 내가 만든 빵을 이제 손님들한테 선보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서 그래서 그때 창업을 확실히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옷들을 확장 계획이 있으신가요? 팝업이나 그런 걸로라도.
오 호점까지 하는 게 제 목표거든요. 지금 아직 일 호점밖에 없어요. <laughs> 백화점까지 일 점 오 호점.
그럼 이 호점은 어디 하고 싶나요?
조금 더 서울 중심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은 강동이 서울 중심이 아닌 건 아닌데 그래도 바깥쪽 외곽 쪽에 좀 있잖아요. 조금 더 많은 구독자분들에게 저의 빵을 선보이고자 중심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뜨르에서 빵댕이라고 하면 기분이 많이 좋으신가요? 아는 척하기 부끄러워서요. 우리 구독자분들 오면 하루 종일 기분 좋잖아. 관종이라서.
근데 보통 빵딩이 구독자분들이 오시면 좋은 말들 많이 해주고 응원해주고 가시니까
<laughs> 팬미팅 계획이 있으실까요? 앞으로의 꿈이 무엇인가요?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팬미팅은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게, 저희 옷 들어 오시는 게 보통 팬분들이 <laughs> 이제 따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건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그래, 거의 팬미팅급이더라.
아직은 생각은 없습니다. 어, 앞으로의 꿈은 이제 십만을 넘어서 백만이 되는 그날까지.
빵디님이 가장 자신 있는 빵은 택배빵 할 생각은?
크루아상 제일 좋아하고 제가 만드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페스츄리류를. 그 다음에 택배빵은 저희가 테스트를 예전에 진짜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에 퀄리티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아직은 생각은 없어요. 근데 나중에 추가로 테스트 해봤을 때 괜찮은 빵이 있다 하면은 제가 공지로 알려드릴게요.
영상 촬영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과 가장 뿌듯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본인의 빵 철학이 있다면 한 문장으로 표현해주세요. 그리고 백만 가즈아.
영상 찍을 때 가장 힘든 거는 저희가 촬영을 시작하는 게 아홉 시부터거든요. 가게 옷들을 닫고 난 다음에 찍는데 보통 한 두 시쯤이나 한 시쯤 끝나는 경우가 빈번한데, 그럴 때 저의 루틴이 다 깨져버리는 거. 그리고 뿌듯했던 순간은 구독자 빵댕이들이 오시는 매 순간이 저는 뿌듯합니다. 제가 낯을 가려가지고 쑥스러워하는데 너무 뿌듯해요. 저의 빵 철학은 손님의 입에 들어갔을 때 맛있는 빵이 맛있는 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빵사들은 보통 갓 나온 빵들 많이 먹고 항상 tasting 할 때 상태가 괜찮을 때 많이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저녁 늦게까지도 드시는 분들도 많고 보통 다음날에 드시는 분들도 많아서 항상 손님의 입에 들어갔을 때를 생각하면서 빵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게 저의 빵 철학이라고 생각합니다.
글루텐 못 먹는 사람들을 위해 밀가루 아닌 다른 재료로 빵을 만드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아, 제가 글루텐 프리도 생각을 많이 했는데 아, 아직은 제가 글루텐 프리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막 여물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출시할 생각은 아직은 없습니다.
오뚜르 베이커리가 집에서 거리가 꽤 먼 편이라 매장 방문하게 되면 빵디님 뵙고 싶은데 주로 언제 매장에 계신지 궁금해요.
제가 있는 시간이 너무 랜덤이에요. 보통 진짜 정말 많이 있는 시간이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조금 많이 있거든요. 보통 열한 시쯤에 많이 있는데 그때는 홀에 많이 있어요. 아니면 주방에 있거나 사무실 같은 데서 무슨 작업을 하고 있거나.
평소에 어떤 음악 즐겨 듣나요?
때가 다른데 보통은 <laughs> 어, 클래식을 엄청 사랑하거나 막 번호랑 앞에 그 작곡가 명을 이렇게 다 외우는 건 아닌데 제가 일을 하거나 뭔가 안정이 필요할 때 <laughs> 클래식을 많이 듣고 저 쿠바식 재즈 같은 걸 좋아해요. 일반적으로는 팝 많이 들어요. 그리고 한국 음악도 많이 듣어요.
안녕하세요. 프랑스에서 딸기 타르트를 만들며 시절부터 구독하던 빵딩이에요. 오뚜르에서 일하고 싶어요. <laughs> 나이 제한이 있는지 채용에 대한 것들 궁금합니다.
<laughs> 어, 나이 제한은 없고요. 제 인스타 디엠으로도 많이 여쭤봐 주시거든요. 일하고 싶은데 혹시 자리가 나냐. 근데 저희가 티오가 나야지 일이 점점 많아지면 한 명 더 고용하고 그런 식으로 지금 저 혼자서 일하다가 세 분까지 늘어났거든요. 그렇게 되거나 아니면 한 분이 어떤 이유로 그만두시게 되면 그 자리를 채우려고 한 명.
어떻게 누나분과 그렇게 사이가 좋을 수 있는 거죠? 전 친오빠 보면 그렇게 짜증이 날 수 없어요. 말도 걸지 말아줬으면 <laughs> 싶던.
진짜 까놓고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우리 사이가 난 좋다고 생각하거든. 싸우고 난 다음 날에 바로 화해를 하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저희 누나가 보통 많이 져줘요. <laughs> 제가 일을 많이 하고 막 이러니까. 어, 신비복숭아 잼을 이용해가지고 방금 타르트를 구워서 왔는데 여기 위에다가 미리 만들어둔 가나슈 몽떼 얼려놓은 게 있거든요. 그걸 들고 오고 그 위에 잼 뿌리고 과일 얹어가지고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냉동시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음? 자, 이렇게 다 구워진 타르트 위에다가 ganache monthé라는 크림이랑 그 다음에 복숭아 그리고 복숭아 잼까지 올려가지고 완성시켰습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제과제빵을 진로로 생각하는 학생들에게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제과제빵이라는 길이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엄청 쉬운 직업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직업을 선택했다는 거는 빵을 만들거나 디저트를 만드는 거에 있어서 흥미를 느끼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재밌다고 하시면 빵집 한두 군데에서는 무조건 일을 해보고 어느 정도 확신을 가져서 뭐 유학을 간다든지 여기에 학교를 좀 돈을 많이 들여가지고 해보고 싶다든지 그런 걸 결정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보이는 거랑 실제로 직접 해보는 거랑 꽤 많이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길을 선택하신 분들 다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오늘 이렇게 질문해 주신 거에 대한 답변을 해드렸는데 어, 답변이 충분했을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질문을 너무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오늘 이렇게 타르트 한번 만들어가지고 저희 누나랑 같이 축하 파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백만 기원하며 감사합니다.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너무 잘 어울린다. 빵댕이들, 저 앞으로도 영상 재밌게 만들 테니까 항상 기대해 주시고 영상 많이 봐주세요. 그럼 bon appétit!